이천이십사 년, 아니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용인시청에서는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 공청회가 열렸는데, 이 공청회가 열린 도시기본계획 자료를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게 있습니다. 어디냐? 바로 여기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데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백삼십오만 평이 개발되는, 어, 이동남사의 삼성 반도체, 그리고 여기가 바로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 반도체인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는 것은 철도 문제입니다. 도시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도로, 철도가 아주 중요하죠. 그런데 여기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여기 그 이동남사의 삼성 반도체를 연결짓는 여기 철도가 있네요. 이 철도. 이 철도가 바로 여기 동탄에서부터 연결되는 철도로 해가지고 이게 이제 어디로 가느냐? 이천 부발로 가는 철도가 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여기 있는 이 철도 노선입니다. 이 철도 노선이 평택 부발선 철도인데, 이게 어떻게 해서 이쪽에 원삼면이 면 소재지가 있는 이쪽으로 해서 지금 철도가 나와 있습니다. 어, 여지껏 우리가 예상했던 것은 우측에 있는 두창 저수지로 해서 올라가는 그쪽으로, 어, 새롭게 이쪽에 원삼역이 이쪽에 생기지 않겠느냐 하는 마-, 그 말씀이 있었는데, 오늘 이번에 도시 기본계획에 의하면은 여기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이쪽에, 어, 이쪽 입구 쪽이 원삼 면사무소 소재지 쪽이네요. 이쪽에 바로, 어, 이러한 철도가 평택 부발선 철도가 이리 지나간다고 해서 여기에서 동탄에서 연결되는 철도, 평택 부발에서 연결되는 철도, 여기가 또 아주 큰 환승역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용인시에서 발표한 이공사공 용인 도시 기본계획에서 나왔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